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권 발동은 우리 정부 역사의 작년까지 단 한 차례뿐이었습니다. 그만큼 검찰 수사에 대한 법무부 장관의 개입을 자제한 것이겠죠. 그런데 취임 구 개월밖에 안 된 추 장관은 벌써 세 번째 지휘권을 발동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실 테지만 지난 칠월 채널A 사건에 대한 윤 총장의 지휘권을 박탈했으나 이 사건 자체가 허위 조작이었죠. 그러더니 이번엔 라임 김봉현의 옥중편지를 근거 삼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야당 정치인에게 돈을 준 것을 검찰이 덮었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검찰이 관련 금융계좌 추적과 통신 내역 조회까지 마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걸 다 떠나 당시 서울 남부지검장과 현 지검장도 윤 총장이 철저한 수사를 지시했다고 말했는데, 그런데도 추 장관은 검사들의 말을 믿지 않고 김봉현의 말을 들어 무조건 윤 총장이 덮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시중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수사지휘권을 발동한 게 아니라 실은 감옥에 있는 김봉현 회장이 수사지휘권을 발동한 거다라는 우스갯소리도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십육 일 공개된 김봉현의 이른바 옥중편지엔 자신이 강기정 전 수석에게 로비를 했다고 검찰에 진술한 것에 대해 이렇게 적고 있었습니다. 지난 사월 검거 당시 검찰 출신 변호사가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힘을 실어주려면 강력한 한방이 필요하니 강수석 정도는 잡아야 한다고 말했다. 김봉현 회장은 또 윤 총장이 야권 인사 수사에는 소극적이란 취지의 주장도 했습니다. 즉, 이강세 전 광주 엠비씨 사장을 통해 강 전 수석에게 오천만 원을 전달했다는 자신의 진술이 검찰의 회유에 의해 이루어졌다는 그런 취지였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매우 중요한 보도가 나왔습니다. 조선일보의 오늘자 단독 보도였는데요. 라임 김봉현 회장은 구속되기 전 이미 수배 중이었죠. 김봉현이 수배 중이던 지난 삼월 측근에게 평소 얘기했던 여권 유력 인사들에 대한 로비 내용을 언론에 흘려라, 언론에 흘려라 라고 지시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여권 유력 인사들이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당시 김 전 회장이 A씨에게 밝힌 여권 인사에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현직 청와대 고위 인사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 부산 지역 친문 현역 의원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기동민 민주당 의원, 열린우리당 부대변인 출신 김갑수, 이상호 전 더불어민주당 부산 사을 지역위원장까지 모두 여섯 명이었는데요.
이들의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청와대 고위인사와 친문 의원에 대한 수사는 김 전 회장의 비협조로 현재 답보 상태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고요. 나머지 네 명은 금품 제공 여부에 대한 수사가 이미 진행이 됐고, 이상호 민주당 부산 지역위원장은 이미 구속 기소돼 있습니다. 이게 바로 김봉현이 측근에게 언론의 뿌리라는 로비리스트의 신빙성을 뒷받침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이 기사의 내용, 즉 김봉현이 수배 중이던 지난 삼월 측근에게 여권 유력 인사들에 대한 로비 내용을 언론에 흘려라 라고 지시했다는 게 맞다면 김봉현의 옥중편지는 그 신빙성을 잃게 됩니다. 왜냐고요? 다시 상기시켜드립니다. 편지에서 김봉현은 자신이 강기정 전 수석에게 로비를 했다고 검찰에 진술한 것과 관련해 지난 사월 검거 당시 검찰 출신 변호사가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힘을 실어주려면 강력한 한방이 필요하니 강수석 정도는 잡아야 한다고 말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윤 총장이 야권 인사 수사에는 소극적이란 취지의 주장도 했죠. 이 같은 김봉현 주장의 속뜻은 이강세 전 광주 엠비씨 사장을 통해 강 전 수석에게 오천만 원을 전달했다는 자신의 진술이 회유에 의해 이루어졌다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그런데 체포되기도 전, 즉 검거돼서 검찰 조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지난 삼월 측근에게는 강 전 수석에게 로비했다고 자발적으로 본인이 밝힌 것입니다. 즉 선후관계가 하나도 안 만든다는 거죠. 더군다나 강기정 오천만 원 진술은 위증죄로 처벌받을 수 있는 법정에서 진술한 거고, 옥중편지는 그냥 옥중편지일 뿐입니다. 위증죄를 무릅써야 하는 법정 증언과 옥중서신은 비교 자체가 불가하죠. 위증으로 드러나면 처벌받을 수 있는 만큼 옥중서신보다 법정 증언에 더 신뢰를 두는 게 상식이지만, 여권은 김 전 회장의 야당 검찰 로비 주장에 대해 신빙성이 있다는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자, 반면 김 전 회장이 강 전 수석에게 오천만 원을 건넸다는 증언을 했을 때 민주당은 허위 주장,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성토했었죠. 자, 시청자 여러분, 라임 사건은 일조 육천억 원대의 피해를 낸 사건이고 옵티머스 사건은 약 오천억 원의 피해를 낸 사건입니다. 두 사건 모두 대형 사기 사건이라는 공통점이 있고, 여기에 더해 그 배후에 현 정부 실세의 그림자가 아른거린다는 점에서 흡사합니다. 저 뒷배가 없었다면 이런 어마어마한 돈을 끌어모을 수 없었다는 것은 모두가 아는 상식입니다. 자, 부디 이 두 사건 또다시 어떤 세력의 방해 또는 공작에 의해 유야무야 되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